7시 3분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저 늘어나지만 않으면. 더반의 셔츠 위에다가 미우미우 브라를 입었습니다. 이 얼마 되지도 않는 천조가리에 미우미우 로고 하나 붙어있다고 이게 가격이 얼마였는지 몰라. 오늘은 지금 되게 기대를 하면서 가고 있는 밥집에 가고 있는데 요즘에 여러분 흑백요리사 다들 많이 보셨죠? 요리하는 또라이가 요리하는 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아예 초반부에 거기를 예약을 해놨었거든요. 거기가 디핀이라는 이탈리안 하는 곳인데 와, 이제는 예약 지옥이야. 제가 초반에 거기 정말 운 좋게 잘 예약을 해놔가지고 오늘 황금 시간대 금요일 7시에 가보고 있습니다. 와. 좀 더 짧았나?
아니, 머리가 너무 빨리 자라는 거야, 내가.
어.
파일에 와인 리스트가 이렇게 올려주더라고.
아, 메뉴는 이건데 와인은 진짜 몇백 개가 지금 있는 이런 게 간지지. 아.
근데 와인 아까 설명해 주시는데 진짜 엄청 맛 설명을 감질나게 해주시는 거야. 미국의 느낌을 잘 살린 와인이다. 그냥 이렇게만 설명해 주시긴 했어요. 와.
호주산 와규 홍두깨살 부위로 준비해드렸고요. 레몬으로 만든 에이올리로 시즈닝해서 준비해드렸습니다.
걔랑 얘기해. 우리 셋이 갔어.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어땠어? 여행 재밌었어? 뷰도 미쳤고, 응?
내가 그리고 어딜 놀러 가도 좀 기깔나게 잘 노는 스타일인 것 같기도 해. 거길 갔을 때 무조건 모두가 그렇게 재밌을 거라고 확신을 솔직히 못 하겠거든요. 근데 재밌었어요, 저는. 다른 데서 먹는 타르타르보다 좀 안에 뭔가 재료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 맛이 되게 레이어가 다양하게 느껴지는 것 같은.
옆에 머쉬룸 버터 준비해드렸는데 차가운 온도입니다. 온도감 그대로 바르지 말고 옆에 준비해드린 조그만.
신기해. 버터 이런 거 처음 봐. 버섯에다가 그 버터 느낌을 내서 이 위에다가 그냥 얹어서 먹는 건가 봐.
씹으면 사르르 아이스크림처럼 녹으면서
아, 진짜? 응? 진짜 맛있다. 10,000원의 메뉴가 아닌데? 씹히는 식감이 아니라 딱 갑자기 녹아버리네, 혀에서.
넌 행복이다. 진짜 10,000원의 행복이다.
요번에 준비해드린 거 전복 디시 준비해드렸습니다.
아, 전복이구나, 이게.
에스카르고라고 프랑스 전통 음식 중에 이제 맞습니다.
달팽이.
달팽이를 허브버터를 올려서 그라탕 형식으로 해서 원래는 제공을 해드리는 요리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전복이랑 마늘종을 허브버터에다 조리를 해서 콩길리라는 이제 달팽이 모양의 이탈리아면 안에다가 채운 다음에 이제 그라탕 형식으로 준비해드렸어요.
네.
조금 더 식감이랑 고소한 맛 위해서 sourdough crumble 살짝 위에 뿌려드렸으니까 앞접시에 덜어서 잘라서.
아, 아주 잘 발랐어요. 언니 입에 넣자마자 감동이에요, 진심으로. 진짜 파리 가면은 제일 좋아하는 게 에스카르고거든요. 달팽이 요리. 그 맛이 난다. 에스카르고 같아.
접시를 하나 더 갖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희 돼지고기 준비해드렸습니다. 제주에서 갖고 온 흑돼지 등심이고요. 살 부분, 지방 부분 분리해서 살 부분 촉촉하게, 지방 부분 고소하게 드실 수 있게 준비해드렸습니다.
보섭살로 만든 스테이크 같은 거죠. 내 기억에 보섭살이 거기서 약간 뭐 기름이 없어서 뭐가 불리하다 어쩌고저쩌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보섭살이 엉덩이살이래요, 여러분. 틴틴. <laughs> 오.
부드러워 보이는데?
엄청 부드러운데? 그만해주세요. 아니야, 2초 안 해도 더 길게 해도 돼.
아니 너무 아이씨. 나 이거를 애써 외면하는 직원분들이 너무 웃겨.
와, 진짜 부드러워. 너무 부드럽지?
와, 향 좋아.
어제 너무 과음을 했어. 다음날 저녁이 됐습니다. 저는 지금 결혼식 가요. 최근에 제 영상에 단골로 출연했던 헤니알님의 결혼식이라서 결혼식에 갔다가 뒷바랑 제이디랑 같이 저녁까지 먹는 코스. 이거 셋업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르메메 제품. 예쁘죠? 잔잔바리 코듀로이 소재라서 따뜻한 느낌도 들고 딱 요즘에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안에 입은 이 셔츠는 유니클로 U 제품입니다. 이번에 유니클로 U가 셔츠류가 완전 대박이 나서 셔츠는 많이 품절됐더라고요. 여기다가 뭐 부츠 같은 거 신으려고요. 자켓은 브랜드 온앤온, 가방은 몽드몬드 제품입니다. 결혼식 좋은 데서 하네.
제일 하이라이트 왔어.
아, 그니까.
박원님의 축가에. 역시 잘한다.
원래 박원 하면은 이별 노래 아닙니까?
노력, 노력.
그니까.
우리 결혼해.
제일 좋아하는 노래인데. 그니까. <laughs> 미친 사람들이야. 이 화면에서 보니까 안성재 셰프 같지 않아요?
네, 이어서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오늘의 마지막 코스는 해방촌입니다. 지금 가는 곳은 해방촌에 제이디랑 같이 갈 수 있는 그 브런치 바인데 저장해두셨다가 한번 가볼 만한 곳인 것 같아요. 가면은 되게 귀여운 강아지도 있고 요즘같이 딱 가을날 날씨 너무 좋을 때 여기뿐만 아니라 해방촌이 너무 요즘에 괜찮잖아요. 괜찮은 바도 많이 생기고 카페도 많이 생기고 해방촌에 갈 곳 정말 많아서 데이트 코스 고민하시는 분들 요즘에 해방촌 완전 추천드립니다. 좋아요. 머리를 이쁘게 했네?
진짜 웃겼던 게 오늘 양재천에서 산책하다가 똥을 쌌어. 그냥 뭐 끄는 것도 아니야. 되게 완벽하게 쌌어. 근데 30분 뒤에 똥을 또 싸는 거야. 그러니까 뱃속에 똥이 엄청 많나 봐.
Like you?
아, 왜 이래?
오빠 그 바지 뭐야? 이쁘다?
라이젤 카고.
아, 너무 이쁘다. 디테일이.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드셔보세요.
됐죠?
결혼식 가는 날이에요. 제가 되게 오래전부터 알았던 동생인데 요즘에 좀 핫한 인플루언서가 돼가지고 결혼식에 평범하게 옷을 입고 오지 말라는 주문을 줘가지고 머리도 조금 뽑고 이렇게 파여있는 빈티지바에서 샀던 토가 원피스예요. 니트 원피스인데 딥 그린 컬러거든요. 여보야, 근데 남자들은 왜 이렇게 다 애기 같아? 뭐 먹는 거를 와이프가 정해줘야 돼?
딱하다 딱해.
뭐가 딱해?
그냥 혼자 말이야.
어제도 하루 있었잖아. 나랑 데이트 했잖아요. 뭐가 딱한데요?
이따 저녁 하지.
이번에 에떼에서 새로 나온 신상 버건디 컬러에 이렇게 입고 가볼게요. Go go. 이게 thigh-high 부츠라서 굉장히 높게까지 올라오는데 태국 다녀와가지고 주말 3일 내내 너무 바쁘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빨리 신부부터 보셔야 돼. 나는 괜찮아.
살면서 본 것 중에 제일 잘생겼네. 야, 오늘이 최고네. 여러분!
와! 저기 스티커 사진 12시까지밖에 안 한대.
빨리 지금 가자. 무슨 솔로들 여기 뭐 붙이는 거 있다면서요. 어딨어요? 아, 야, 나도 좀 붙이면 안 되냐?
그러니까 우리 그냥 오늘 모른 척하고.
솔로들은 이걸 이제 가슴팍에 붙이는 거래요. 같이 좀 뭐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뭐 그런 건가요?
이 빵이 들어간 게. 난 이것도 올리브 컬러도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다. 아유, 우리 수빈이 결혼 잘하네. 연예인이네, 연예인.
자, 얼굴이 조금씩 붙어주면 좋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카메라 바라보시고.
이거 약간 연출컷인가요?
네. 네. 4, 3, 2, 1. 찰칵.
네.
아, 지금 여기에다가 나눠서
써주시면 되세요. 좀 더 숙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드셨어요. 거구나. 언니 결혼식 OOTD여서 찍자. 응.
사실 수빈이가 너무 평범하게 입고 오지 말라고 해서.
진짜?
그래서 평범하지 않게 뭐야, 밑에를 이렇게 단추로 채울 수 있어가지고 핏을 이렇게 조절해서 입을 수 있다.
오!
이쁘지 않아 이거?
응. 와!
봐요. 시켜줘야 보지.
신랑 신부 퇴장하실 때.
네네. 어제 꽃 뿌렸는데 오늘은 비눗방울 쏘네.
오늘은
신랑 입장.
왕자님! 축하해요. 야, 왕자님이네! 또 F들도 올려고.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울지 마!
다음은 신랑 신부 맞절이 있겠습니다.
저희 대표곡은 널 사랑하지 않아겠지만 오늘 이렇게 좋은 날 그런 걸 부를 수 없어서.
I see the crystal raindrops fall and the beauty of it. Two of us, we can make it if we try. We can make it if we try.
나한테 다 와.
좋습니다. 자, 활짝 웃으면서 갑니다. 하나.
띵! 번외편. 브랜드 아유서울의 셔츠입니다. 기본 fit 셔츠라기보다는 살짝 여성스러운 느낌? 약간 이런 곡선진 느낌이 가미되고 단추도 이렇게 사이가 촘촘하게 달려있고요. 카라도 널찍하니 살짝 드레시하게 제껴지는 거기에 자라 호피무늬 스커트 입어줬고요. 이 벨트 물어보시는 분 많이 계시더라고요. 벨트 출처 알려드립니다. 이게 엄청 고급 소재의 가죽으로 만들어진 그런 벨트는 아니고요. 이런 웨스턴 느낌 내면서 가성비 벨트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그냥 하나 입어주고요. 에떼 버건디 백 들고 여기에 미우미우 부츠 신고 나가려고요. 오늘의 코디. 밥을 먹으러 가기 전에 오늘 코스 아틀리에인가요? 아틀리에 미리 만나보려고 또 이쁜 저의 친구랑. 자, 처음이야?
처음 인사드립니다. 응.
아, 금가?
저희 1, 2층 여성이 있어서 편하게 보셔도 돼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예쁘다. 이번에 코스 FW 시즌 예쁘더라고요. 기본으로 항상 예쁘게 나오는 이런 골지 자켓, 니트 자켓이랑 이번에도 나왔네. 이 귀염뽀짝한 포근포근 코스 액세서리도 늘 놓치면 안 되죠. 이런 게 꼭 코디할 때 잘 쓰여, 그지? 와, 근데 이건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나왔네? 예쁘다. 이거 한 거구나, 저기에. 매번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워머랑 같이 나왔네. 이런 거 하나 사서 코트 위에다가 둘러주시면 기본 코트 작년에 입던 것도 새롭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좀 탐나네. 이게 실물 컬러가 잘 안 잡힌다. 아니, 근데 너무 예쁘는데? 이거 살 수 있어?
All my friends going hard on the weekend.
요즘 젖소 같기도 하고 알록달록 강아지
Bass up real loud, it's the season. Tune it out when I hear them names speaking. Over my head, I'm jumping off the deep end.
랑 이 부숑부숑한 원피스랑 진짜
Just another song that we can get high to.
이게 아우, 코스 이번에 신발이 너무 예쁘네.
Backseat zoned out at the drive-thru. Need a spot, yeah, you know that I got you. I got you.